오늘은
석류 음료수.
석류 주스를 만들 건데요. 준비물은 믹서기, 그러니까 믹서기는 조금 같은 거죠. 그 다음에 컵, 그 다음에 석류, 설탕,
채.
채, 어디 갔냐, 채. 여기 채, 잠깐만, 좀, 잠깐만.
채 수저.
채, 수저입니다. 그리고 이 큰 통인데요. 큰 통. 네.
응?
이렇게 맨 처음에는 석류만 있으면 집에 있는 걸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. 네, 석류만 있으면 여기
멈춰.
이렇게 좀 땁니다. 몇 개 놔야지, 몇 개 하는 건가요?
한 사람당 3개씩 잘라가지고 3개씩 넣으면 돼요.
네. 맞다. 물도 준비물이에요. 한 반 컵, 반에 반 컵 정도? 그 다음에 설탕을 좀 넣을게요. 좀 많이 넣어야 돼서. 네. 믹서기로 넣어서 믹서기도 돼요. 이런 거 아니고 믹서기도 됩니다. <laughs> 네, 섞는데요. 뭔가 거품이 올라와 있죠? 그 다음에 해서 이렇게 섞어줍니다. 또 이렇게
이렇게 해주는 이유가요, 이 안에도 물기가 남아있기 때문에 찌꺼기를 걸러내줘야 되거든요.
네,
그래서 찌꺼기는 따로 빼주시고 다시 물을 부어서
찌꺼기. 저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.
먹을 사람들은 먹어도 되겠죠? 근데 보통 잘 안 먹어요, 저는.
먹을 수도 있죠. 우리는 맨날 이렇게 먹거든요.
이걸로 잼 만드셔도 돼요.
네.
오랫동안 이렇게 많이 모아서 오랫동안 좀 졸이시면은 석류잼이 됩니다.
<laughs> 이렇게 넘쳐나게 했는데요. 네, 이렇게 해서, 잠시만요.
이렇게 해서 냉동실에 넣어서 먹으면 맛있고요. 냉장고에 넣어서 한 시원하게 해서 드셔도 되고 얼음 넣어서 드셔도 맛있어요.
네.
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네. <laughs> 흘릴 것 같은데요.
네, 맛이 어떠나요?
이게 그냥 바로 한 거지, 바로 한 거라서 그런지 맛있어요. 엄청 달고 석류의 맛?
뭔가 무슨 맛이 나나요?
그냥 석류보다 조금 더 달달한 맛, 그런 맛이 납니다. 그냥 뭐.
저는요, 아까 먹어봤는데요. 토마토 주스 같았어요. 그쵸?
자, 이제 이대로 드시면 됩니다.
네.